안녕하십니까, 제라늄 꼬뜨레입니다. 오늘은 퇴근을 하고 집으로 바로 가지 않고 하우스로 왔습니다. 삽목한 아이들이 벌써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내린 관계로 깜깜한 밤이지만은 오늘은 정식을 좀 하고 집에 갈까 싶어서 지금 하우스에서 정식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날짜를 보니까 10월 8일 삽목한 아이고요. 송블랙현입니다. 그래서 10월 8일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내린 관계로 이제 오늘 정식을 하는 것입니다. 저희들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흙으로 삽목을 하기 때문에 영양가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일반 모래 흙이고요. 그래서 영양가가 없기 때문에 빨리 자라게 하기 위해서는 상토에 영양을 줘서 정식을 빨리 해야만 또 예쁜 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늦었지만은 정식을 좀 해놓고 가려고 합니다. 일단 흙은 일반 상토고요. 상토에다가 퇴비를 약간 섞고 펄라이트 조금 추가해서 흙을 만들었고요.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정식을 하게 되겠습니다. 여기 새싹이 예쁘게 나오고 있죠. 이러다 보니까 약 한 달 정도 지나면은 아마 예쁜 꽃이 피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아이는 제가 삽목을 할 때 꽃대를 자르지 않았더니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꽃은 조금 부실하게 펴고 있는데 뿌리는 났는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뿌리가 나지 않았네요. 아무래도 꽃으로 영양이 가다 보니까 뿌리가 조금 늦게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무 이상 없이 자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태로 그냥 조금 더 두고 보는 걸로 하고 다음에 정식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또 다음 아이 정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낮에는 평일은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원래 직장 생활을 하면은 퇴근할 때쯤 되면은 좀 몹시 피곤하기도 하지만은 이렇게 꽃을 만지는 날은 이상하게 피곤한 게 없더라고요. 퇴근하고 나면은 또 다른 새로운 힘이 저를 이렇게 하우스로 불러들이곤 합니다. 그래서 조용하게 앉아서 정식도 하고 오늘 하루 있었던 일도 생각을 하고 이렇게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정식을 삽목하는 가운데 꽃대가 올라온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뿌리가 났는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네, 뿌리가 났네요. 다행히. 제가 아무래도 꽃 파다 보니까 꽃대는 그냥 살려놓고 정식을 해서 좀 자라는 데는 더디겠지만은 그냥 꽃을 보기 위해서 꽃대는 자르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흙을 넣고 그냥 눌려주지 않고 살살 흔들어서 흙을 조금 다져서 이런 식으로 그냥 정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아무래도 한 11월 달쯤 되면은 많은 꽃을 내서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걸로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흙을 만지고 꽃을 만지고 하면은 솔직히 좀 손은 좀 거칠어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렇지만은 마음은 거칠어진 손과는 상관없이 마음은 늘 행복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힘들어도, 아니요, 몸이 힘들지는 몰라도 마음이 너무 행복해서 몸까지 건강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솔직히 이 꽃을 만지지 않았을 때는 1년에 한두 번은 몸살을 한다든가 감기를 한다든가 해서 많이 힘들고 그랬었는데, 제가 한 꽃을 만진 지 한 3년 좀 지난 것 같아요. 이제 만 2년 지나고 내년 2월 28일이면은 만 3년이 되는데, 그동안에 제가 이렇게 자랑을 하면 안 된다 하는데 솔직히 감기 한번 몸살 한번 한 적이 없습니다. 옛날 같으면은 퇴근하고 이러면은 너무 피곤해서 아무것도 못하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꽃을 만지고 정식을 해주고 물도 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8시간 넘고 9시 심지어는 10시에 집에 들어갈 때도 있는데 저녁도 안 먹어요. 저녁도 안 먹고 이렇게 일을 하고 갈 때도 있는데 몸에 아직까지는 이렇게 건강은 장담하면 안 된다고 하는데 어디가 아프다든가 그런 거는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 거 보면은 마음이 행복하면 몸도 같이 따라서 행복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지난 여름에 치유농업 공부를 했는데 공부하는 것도 쉽지는 않더라고요. 쉽지 않았는데 그 공부하는 과정은 쉽지 않지만은 제가 너무 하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그 또한 몸에 무리가 가지 않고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꽃님들도 진짜 하고 싶은 일이 있어 마음과 열정을 다하면은 몸이 더 건강해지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한 번씩 해봅니다. 뿌리 예쁘게 잘 났죠? 이런 뿌리를 제가 그냥 놔두고 또 주말까지 간다 하면은 주말 해봤자 내일 금요일, 토요일 이틀만 지나면은 주말인데 그래도 그 전에 이렇게 심어주면은 이 아이들은 또 하루 이틀 더 빨리 자랄 수 있을 것 같고 또 건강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 마음이 너무 흐뭇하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꽃대 제거하지 않고 이대로 그냥 키워보겠습니다. 송블랙현인데요. 제가 블로그나 여기에서 소개를 좀 몇 번 했어요. 송미애님 송 시리즈죠. 송블랙현. 이 아이는 제가 특별히 저는 씨앗을 수정을 한다든가 그런 거를 하지 않고 있어요. 그냥 자연적으로 씨앗이 맺히고 하우스다 보니까 저런 벌들이 날아와서 수정을 해주고 그래서 씨앗이 맺히고 하는데 우리 하우스에서 진짜 많은 종류의 꽃이 있지만은 그 중에 특히나 송블랙현은 제가 다는 건데 다산의 여왕이라고 이렇게 제가 명명을 해줬어요. 진짜 씨앗을 많이 맺히고, 그리고 이세도 많이 예쁜 이세도 볼 수 있게끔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모르시는 분은 송블랙현 이러시는데, 진짜 씨앗을 내 씨앗, 내가 이름을 지어줄 수 있는 그런 새로운 품종을 만들고 싶다면은 송블랙현을 저는 적극적으로 권장을 해드립니다. 이 제라늄이 제가 참 매력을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새로운 품종을 개발했을 때 막 거창하게 육종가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겠지만은, 어쨌든 육종을 했을 때 제가 지어줄 수 있는 이름을 제 맘대로 붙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또 꽃님들이 가져가서 그 이름을 불러준다는 거, 진짜 가슴 뿌듯하고 자랑스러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라늄을 놓지 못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요. 솔직히 제가 지난해 연말하고 올 초에 스트렙토카르푸스라는 꽃이 너무 예뻐서 저도 그쪽으로 한번 해볼까 싶어서 러시아에도 부대도 좀 하고 또 일반 카페에 가입해서 부대하는데 같이 참여도 해보고 했는데, 꽃이 사람을 행복하게 해줘야지 꽃이 저를 불행하게 해주면은 안 된다는 생각을 하는데, 그 아이는 스트렙토카르푸스는 제가 키우기에는 정말 무리가 많더라고요. 그냥 저는 한 40개 정도를 부대를 했어요. 솔직히 부대를 했었는데 제가 100% 살릴 자신이 없어가 전문가한테 맡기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했는데, 삽수를 좀 보내서 좀 같이 살려볼까 그런 것도 했었는데, 그분도 그 삽목한 아이들은 한 아이도 진짜 키우지 못했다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랬고 저 역시는 그 40개 정도 되는 아이들을 전체를 뿌리를 내려갖고 다 살렸어요. 살렸는데 여름에 제가 그 아이들을 거의 대부분 보냈습니다. 이것이 제라늄보다도 더 까다로운 것이 뭐냐 하면은, 여름에 저도 안 틀고 사는데 에어컨을 계속 틀어줘야 되고, 냉방을 계속 해줘야 되고, 그리고 저는 또 출근을 해버리니까 아무리 그 꽃이 귀하고 좋다 하지만은 출근하고 난 뒤에 집에 에어컨을 계속 켜줄 수 없는 그런 상황이고, 좌우지간 이것들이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게 아니고 저를 불행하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요. 이게 식물이 감히 인간을 행복하게 해줘야 되는데, 제가 실력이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제가 키우는 식물은 저를 행복하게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아이들을 케어를 못했다는 이유겠죠. 그들이 죽어갖고 그 식물들이 죽어서 나를 불행하게 해준다? 그거는 저는 용납이 안 되더라고요, 사실. 지금도 솔직히 너무 예뻐서 유혹을 안 받는 거는 아닌데, 그렇지만은 이 식물들이 나를 행복하게 해주지 않고 자꾸 죽음으로 해서 나를 불행하게 한다? 그러면은 제가 이게 계속 하지 않아야 되지 않나, 그런 판단으로 저는 스트렙토카르푸스는 제가 거의 포기한 상태입니다. 식물 좀 키운다 하면서도 그것도 못 키우냐 하시겠지만은 안 되더라고요. 그냥 계속 에어컨을 켜줘야 되거나 아니면은 통풍을 잘 해줘야 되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그럴 수는 없는 상황이라서 거의 포기한 상태고요. 근데 좀 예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언제 마음이 바뀔지는 모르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짝사랑은, 외사랑은 너무 힘들다, 그런 제 판단으로 키우지 않는 걸로 일단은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잠시 제 사랑을 다른 곳에 돌렸던 것을 이 아이들한테 미안한 마음도 가지고 있고, 솔직히 그러다 보니까 좀 여름에는 이 제라늄을 좀 소홀했던 점도 없지 않아 있었어요. 있었는데 좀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다시 또 이 제라늄을 또 열심히 해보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렇게 횡설수설 말을 왕장하기는 했지만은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나보다 소중한 건 없다. 식물들이 감히 나를 불행하게 만든다. 그랬을 때는 저는 용서치 않겠다. 정성이 부족했을까요?
어쨌든 부족했을 수도 있는데 제라늄은 저를 배신하지는 않았다. 스트렙토카르푸스는 제가 키우기에는 제 사랑이 부족하든지 아니면은 그 아이가 너무 고고하든지 저를 불행하게 하는 식물들은 용서할 수 없다. 제 곁에 둘 수 없다. 그게 제 지론입니다. 오늘 밤도 건강하고 행복한 꿈 꾸시고요. 식물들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고 그래서 우리가 건강할 수 있는 그런 날까지 우리 식물들과 즐겁게 행복하게 잘 지내보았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